우리 아저씨는 목에다가 뭘 이렇게 매놔도 그냥 괜찮아. 네, 반다나는 아니고 얼굴 가리개? 사실은 토시를 샀는데 세트로 줘서 그냥 받았는데. 우리 애는요, 모자도 잘 쓰고요, 목걸이도 잘하고요, 목줄도 잘해요. 똑똑똑똑똑똑 코로롱도 잘하고. 아, 풀어졌다. <laughs> 목줄하면 엄청 그르릉댐. 여기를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감싸주는 게 좋은가 봐. 됐어, 내 거야. 냄새나 맡아봐. 이거 세탁해야겠지, 새 거니까. <laughs> 잘 입었네? 됐어, 끝!